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별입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예, 고맙습니다. 다시 뜨거운 박수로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여우와 하품이라는 데를 검색하시면 그 식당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가셔서 대화도 나눠보시고 따뜻한 식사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서 계신데요. 저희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문화재가 두 시간이 넘습니다. 자, 다리가 아프실 텐데요. 저 앞에 가시면 방석이 다 있습니다. 방석을 가지고 자리에 앉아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바닷가 난간에도 계신데요. 가능하시면 한, 함께 요 안에 들어와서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좀 이따 이 전광판을 통해서 윤석열을 탄핵하는 그런 생중계를 볼 예정입니다. 근데 옆에 계시면 잘 안 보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포항여성회 회장 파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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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 안내 말씀 잠깐 드리자면 방석이 어, 시민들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방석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방석을 가지러 갔거든요. 조금 기다리시면 앉아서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윤석열은 대선 때부터 구조적 성차별은 없다. 그리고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겠다를 공약으로 걸었고, 젠더 갈등으로, 네, 맞습니다. 대선뿐만 아닙니다. 총선에서도 이런 여성차별, 그리고 소수자에 대한 혐오, 이런 것을 페미니스트가 명령한다. 윤석열은 당장 물러나라! 물러나라! 감사합니다.
즉각 탄핵하라! 내란 공범 국민의힘 즉각 해체하라! 네, 저희는 나라가 위기 때마다